올 초 중국 해군이 필리핀 앞바다에 침범했다가 깜짝 놀랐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대항도 못했던 필리핀 해군이 당당하게 중국에 맞섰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8월 한국이 기증했던 충주함을 타고 대항한 것입니다. 충주함은 한국에서 30년간 운용되다 필리핀 해군에 공식 인도된 군함입니다. 이에 중국도 긴장하며 사격 레이더까지 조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필리핀 부제독도 자주권을 침해하는 어떠한 행위도 용납하지 않겠다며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 군함은 오래되긴 했지만 대잠 능력까지 갖추고 있는 필리핀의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결국 중국 군함은 자신들의 항로로 빠르게 이동하며 자리를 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주함의 현재 이름은 한국전 전쟁 영웅의 이름을 따서 콘라도 얍으로 변경된 상태입니다. 그는 경기도 연천에서 중공군에 맞서 장렬하게 전사한 필리핀 육군 대위입니다. 필리핀은 1949년 한국과 수교를 맺은 뒤 한국전 때 전투병을 보내 도와준 적이 있습니다. 1950년부터 연 인원 7,420명을 참전시켰고 수백 명이 전사하는 큰 희생을 치렀습니다. 그 후 필리핀 군사력이 취약해지는 상황이 오자 한국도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1990년대 한국 공군은 F-52 제공호 등을 지원한 바 있습니다. 한국이 F-16 전투기를 도입한 뒤 사용하지 않게 된 것을 공유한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 무기체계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선호도를 증가시켰습니다. 이에 필리핀은 2014년 한국 기업이 제작한 FA-50 경공격기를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2016년에는 현대중공업에게 척당 2천억 원에 달하는 호위함 두 척까지 발주했습니다. 프랑스, 스페인 조선소와 수주 경합을 벌였지만 현대중공업이 당당히 승리한 것입니다. 이 호세리잘함은 올 5월 건조가 완료돼 방역용품을 가득 싣고 필리핀으로 출항한 바 있습니다. 최대 속력 25노트로 운항할 수 있으며 필리핀 해군 최초로 유도탄 및 어뢰까지 운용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함정에는 한화 시스템의 최신 전투체계마저 탑재됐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난 8월 필리핀 해군이 이 군함을 가지고 림팩 2020에 참여한 것입니다. 림팩 훈련은 미국 주도로 매년 진행하는 해군 훈련인데 10개국에서 22척의 해군 함정을 참여시켰습니다. 이 참가를 두고 두테르테 대통령은 한국이 만든 군함이 넘버원이다. 필리핀 해군을 대표하는데 손색이 없다는 말까지 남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호세 리잘급 2번 함인 안토니오 루나도 내년 2월 인도가 될 예정입니다. 필리핀은 경제난에도 해군을 증강해야 하는지 묻는 여론조사에서 무려 86%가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중국 해군과 경비함이 관공선 나포는 물론 어민을 상대로 약탈 행위를 일삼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난해 6월 발생한 해상 뺑소니 사건은 필리핀 국민 감정을 크게 폭발시켰습니다. 중국 대형 선박이 필리핀 영해에서 야간 조업 중이던 소형 어선을 전속력으로 들이받아 침몰시킨 뒤 도주한 것입니다. 선원 22명은 칠흑 같은 어둠에서 구조를 기다리다 인근을 지나던 베트남 어선에 의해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이후 반중 여론은 거세졌고 두테르테 대통령도 중국을 겨냥한 대규모 군비 증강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총 6척의 방공호위함, 24척의 초계함, 3척의 잠수함 등을 도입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에 한국에서 퇴역시킬 예정인 포항급 초계함 10척에 대한 수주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잠수함은 대우조선해양이 물밑 수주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집권 초기만 해도 중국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행태를 보였습니다. 시진핑 주석을 만나서는 약 31조 원에 달하는 투자 유치 합의를 받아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중국과 필리핀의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2018년 시진핑이 필리핀을 방문했을 때도 시진핑은 떠나라며 대규모 반중 시위가 열렸습니다. 게다가 지난해 4월 신망이 두터웠던 필리핀 대법관은 중국과 체결한 투자계약서의 위법성을 조목조목 지적했습니다. 독소 조항이 있어 자원과 인프라가 강탈되고 주요 국유자산을 뺏길 수 있다고 경고한 것입니다. 미국도 필리핀에게 중국의 식민지화 전략을 조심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렇게 되자 필리핀은 한국에게 경제협력마저 의뢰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건설사는 필리핀 정부가 역점 추진하던 남북철도 건설 사업을 싹쓸이했습니다. 현대건설과 대림산업 등이 필리핀 남북철도 1209를 약 8천억 원에 수주한 것입니다. 그리고 포스코건설도 약 3,500억 원 규모의 남북철도 차량기지 공사를 단독으로 수주했습니다. 게다가 필리핀 신도시에는 한국 건설사에 의해 프리미엄급 아파트까지 지어지고 있습니다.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필리핀, 과연 미래는 어떻게 달라질까요?